부활이란 무엇일까요? 오늘 복음 말씀이 참 어렵게 다가옵니다. 니코데모와의 대화 후 예수님께서는 유다 땅으로 가셨는데 거기에 세례자 요한이 있었습니다. 세례 운동으로 역사의 한 획을 그었던 세례자 요한. 그런데 예수님께서 세례를 베풀자 모든 제자들을 다 뺏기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몇 명 남아있지 않은 제자, 요한의 제자들이 요한에게 가서 이렇게 상황을 설명합니다. 그러자 요한이 알 수 없는 이야기들을 쏟아냅니다. 위에서 내려오신 분, 또 어쩌고 저쩌고 말입니다. 이보다 앞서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베풀 때 그분은 점점 커지셔야 하고 나는 점점 작아져야 한다는 말씀을 먼저 하셨죠. 이 요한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참수를 당했습니다. 그래서 그는 부활한 그리스도를 보지 못했어요. 하지만 요한은 그리스도가 우리와 다른 분이심을 이미 알아차린 자입니다. 그분이 얼마나 이 세상에 유익하고 특별한 분이시라는 것을 일찌감치 알아보았던 자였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볼수록 우리는 그분을 볼 수 없게 된다. 곧 잘 알 수 없다는 어떤 아이러니를 전하고 있습니다. 우리가 그분에게 가까이 다가가면 갈수록 사실 우리는 그분의 깊이를 가늠할 수 없게 되는 그런 신비를 간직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기 때문입니다. 그분의 이 감추어진 모습 혹은 드러났지만 알 수 없는 그 깊이 때문에 요한은 그분은 점점 커져, 커지셔야 하고 자신은 점점 작아져야 한다고 고백했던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, 우리도 그리스도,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서 점점 커지게 되면 우리도 점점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그러나 이 작아짐은 이런 뜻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서 점점 자라나서 커지게 되면 지금 우리의 모습은 멈추고 우리 본래의 모습이 더 자라게 된다는 어떤 의미가 드러나게 되는 것이죠. 그러면 이제 다시 말씀을 들여다볼까요? 오늘 사도들이 하느님에게 순종하는 것이 인간에게 순종하는 것보다 더 낫다고 하지 않습니까? 바로 이 하느님에게 순종한다는 것은 우리가 누구를 닮았는가라는 질문이기도 합니다. 마치 성경 처음 창세기에 하느님의 모습대로 창조된 인간, 곧 첼렘과 다르지 않습니다. 사도들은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를 닮게 되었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분이 모든 것 위에 계신다라고, 모든 것을 그분 손, 그분 손에 내주셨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여러분, 부활이란 무엇일까요? 세례자 요한이 그분을 깊이 들여다보았듯이 인간 속에 있는 값비싼 보화를 찾는 것, 곧 십자가 속에 감추어져 있는 그분 안에 녹아 있는, 그래서 잘 보이지 않지만 분명 그 안에 간직되어 있는 보물을 발견하는 것입니다. 그 보물은, 그 가치는 다름 아닌 십자가를 통해서 드러난 우리에 대한 사랑, 곧 나를 사랑하시고 우리보다 귀한 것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선언하시는 그리스도의 그 말씀, 하느님의 그 마음을 깨닫는 것이 아니겠습니까? 바로 그것이 우리 안에 녹아있는 영원한 생명을 보는 것입니다. 봉헌하겠습니다.